햇빛 좋은 어느 날, 요한 씨는 오랜만에 먼 곳까지 찾아왔는데요.
오, 아버지를 만나러 도착했습니다. 제가 온 곳은 보시면은 학생 군사교육단이라고 해가지고 RMTC 이제 군사학과에 왔습니다.
빨리 만나뵙고 싶네요.
아버지가 계신 곳에 왔습니다. 교수 연구실이라고 제 아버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까요? 아빠!
어! 야!
<laughs>
야, 갑자기 왜?
놀러 왔어요.
어?
놀러 왔어.
야, 연락을 오고 언제?
인사 한번 할래요? 저희 아버지십니다. 저랑 많이 닮았죠?
예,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예. 요한이 아빠 오준교입니다.
네.
예.
예비역 소령인 요한 씨의 아버지. 현재는 군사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고 요한 씨의 롤모델이자 꿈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자랑스럽기도 했었고 이제 멋있었기 때문에 아, 나도 아빠처럼 멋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미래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롤 모델 같고 제가 닮아가고 싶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군인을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전역 후 군사학과 교수가 되어 여전히 군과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신데요.
저도 40.
자신의 일평생을 나라를 위해 바친 요한 씨의 아버지.
아, 계속 하는 거야? 요한아, 이거 기억나니, 이거?
네.
코인? 너하고 나하고 모았던 코인들.
그러니까 제 것도 있네요, 여기.
네 거, 오요한.
예.
<laughs> 여기 있잖아.
아, 그러네.
오요한.
삼사관학교
요한 씨 생도 시절의 코인부터 몸담았던 부대의 코인까지 아버지에겐 모두 소중한 보물입니다.
7공수에서 받은 거.
구여단 마크는 없어요, 여기 근데?
구공수도 있어. 응. 구공수가 어디엔가 있을 거야.
아, 여기 이라크 파병 기념도 있네요.
이라크 파병도 있고, 아빠가 이제 동팀으로 갔을 때, 파병 개념도 있고.
와.
두 사람의 군인 시절 기억이 코인 안에 모두 모여 있습니다.
난 갔을 때, 동팀으로. 이거 훈육대장 이거 기억나니, 이거? 너 왔을 때 봤잖아.
아, 기억나요. 예, 놀러 갔을 때.
아빠 책상 위에 딱 놀러 갔을 때.
예.
94년도부터 해마다 일기 쓴 거 쭉 다 4년도부터.
와. 태어났을 때부터. 와.
너 딱 태어났을 때부터 아빠가 이제 이거 다.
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아버지가 꼼꼼하신 성격이어서 그 아버지의 약간 그 아들입니다.
<laughs> 그래?
요한 씨가 군인의 길을 선택한 뒤 707 부대에 입대하기까지 아버지에게 요한 씨는 자꾸만 자랑하고 싶은 아들입니다.
550명 되는 인원 중에서 네가 대표로 입교 신고를 했잖아. 입교 신고할 때 너무 대견스럽더라.
아, 그쵸. 예. 그쵸.
예.
대표생도로 그냥.
대표생도로. 그거 아무나 못 하잖아. 그지? 오래간만에 하니까 좋지, 그지?
네.
네 물건도 좀 찾고.
네.
<laughs>
요한 씨의 전역은 아버지에게도 새로운 시작과 다름없었습니다.
전에는 이제 제가 모든 무게를 다 짊어지고 갔다면은 지금은 요한이가 조금 나눠주니까 아무래도 요한이를 믿고 의지하는 때가 더 많죠, 저도. 네.
어떤 분야를 하고 또 다른 분야에 도전한다고 했을 때 안 돼. 그거는 아빠 뭐 예를 들면 살아보니까 별로 힘들고 좋지 않다더라 라고 했으면은 조금 더 지금은 더 아마 방황을 했지 않을까. 예, 그래서 많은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요.
고맙다.
네. <laughs>
<laughs>
오랜만에 만난 부자는 여전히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기왕이면 든든한 밥을 먹이며 이야기를 나누고픈 아버지는 보양식집으로 아들을 데려왔는데요.
네.
아, 여기가 영주 맛집이야, 이거.
와, 맛있겠는데요?
능이가 이게 봉화에서 능이가 유명하잖아, 이거.
네. 오, 완전 몸보신 되겠는데요?
이거 완전 몸보심할 거.
와.
괜찮지? 턱걸이 하려면 많이 먹어야 되나?
네, 그치.
단백질 필요하니까.
예.
<laughs> 많이 먹어.
와.
능이백숙 한 그릇에 말로는 다하지 못할 서로를 향한 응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있지?
네, 맛있다. 직장이 또 멀리 있어가지고 자주 못 봐가지고 많이 아쉬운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종종 만나서 예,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 좋네요, 진짜.
그렇지. 그래. 턱걸이 다 끝나면은, 영주 맛집 가가지고 소주 한잔 하자.
예. 예. 좋죠. 소주는 좋죠.
<laughs> 요새 뭐 집수리는 어때?
와. 술이 재밌어요, 저는. 네, 재밌어요.
재밌어? 아빠는 거기에 적성이 안 맞아.
아, 저는 근데 적성에 맞긴 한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재밌긴 해요. 재밌기도 하고 또 익숙해지니까 조금 더 편해진 것도 있고, 처음에 사실 전역하고 나서 어쨌든 가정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조금 선택을 빨리 하고 빨리 일자리 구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더 잘 되긴 한 거죠.
그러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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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지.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에게 요한 씨는 평소에 하지 못한 솔직한 고민도 털어놓습니다.
아, 근데 대단한 게 저는 세 명을 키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빠도 어떻게 보면 혼자 번 거잖아요, 돈을.
그렇지. 음, 음, 어,
첫째까지는 괜찮았어요. 첫째가 생기니까 이제 더 피부에 와닿죠. 그러니까 와, 세 명은 어떻게 키웠을까.
어. 그래. 세 명은 좀 힘들었어.
그렇죠.
두 아이의 아빠가 되고 나니 요한 씨는 새삼 세 남매를 키워낸 부모님이 대단하기만 합니다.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 한숨을 쉴 때도 있고 힘드셨던 거를 한 번도 내색을 안 하신 걸 보면은 아, 진짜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구나. 이제야 공감이 되긴 한 것 같아요. 저도 아버지가 되어 보니까 이제 그 아버지의, 저희 아버지의 어깨가 얼마나 무거웠을지 조금 미안함을 느끼고 이제는 뭐 제가 좀 잘해서 효도해야죠.